안녕하십니까, 스크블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번 파쿠르 마스터 라는 맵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옆에 열- rainbow로 파쿠르 마스터라고 써있죠? 저도 잘 모르겠네요. How play the map? You need jump the 어, to win win the level. The levels have to 어, one in 어, and one 어, okay. If you die and 어, 뭐, 뛰어넘겠습니다. 어렵네요. 파쿠르 파쿠르 레벨 일, 레벨 일부터 가야겠죠? 제가 이걸 한번 그냥 해봤는데 죄송합니다. Jumping. 이게 점프맵 할 때는 이렇게 시야 범위를 좀 낮춰줘야지 lag도 안 걸리고 그래요. 좋습니다. 저, 아, 잠깐만. 음, 방금 뭐였지? 아, 진짜 아깝다. 끄억, 끄억. 아, 방금 진짜 아까웠어요. 아, 방금 뭐였지? Jumping. 좀 점프맵 할 때는 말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됐다. 대, 아, 두 배 편집해서 올라갈 거고요. 아, 진짜. 이번에 또 하면 진짜 바로 방종할 겁니다. 이번엔 뭐 안 되겠지. 댓글, 에이, 깜짝이야. 뭐지? 근데 전 이걸 했어요. 신기하죠? 네, 깼다네요. 이것은 트로피라는 것입니다. 트로피를 모아야 돼요.
오케이, 가보도록 하죠. 고! 뭐야, 앞이! 됐다. 이걸 제가 어느 님이 한 거 봤는데. 유후. 이제 이 단계를 깨보도록 하죠. 하, 트로피는 트로피 어디다 설치하지? 트로피는 여기다 버려두죠. 버려두고 가보, 가보도록 합시다. 이걸 제가 게임캐스트에서 어떤 님이 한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지는 대충 압니다. 좋아. 이 단계 뭔가 좀 한 방에 깰... 아, 잠깐만! 으... 한 방에 저기 돌까지 했으면 좋겠다. 너무 신경 쓰이네요. 점핑! 좋아요. 점핑! 좋습니다. 점핑! 어우씨. 오, 렉이? 잠깐만요. 어우, 맞다. 난이도 꺼야지. 잠깐만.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아. 네, 난이도를 껐고요. <clears throat> 언제 떨어지지? 떨어진 건 모르게 점프맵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흐아, 흐아. 점핑, 점핑, 점핑. 좋구연. 하, 여기 엄청 무서운데? 죽으면 끝장이거든요. 하! 좋아요. 흐아! 음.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되군. 왜, 왜, 됐다. 아, 저기가 좀 어렵네요. 오, 깜짝이야.
레벨 이가 레벨 이부터 이렇게 어려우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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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점점. 자, 편집할 때 브금도 넣을 거예요. 브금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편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스카티비라고 검색해 주셔서 구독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아, 스크, 스크. 아, 스카는 제 친척이라가지고. 아, 드디어 이 단계였군요. 방금 죽은 단계. 빵! 좋아요. 빵! 좋아요. 빵! 좋아요. 여기야, 뭐? 왜 이건 트로피가 왜 석탄이지? 제가 이거 하는 분 끝까지는 못 봤어요. 거의 삼 편까지 나눠줄 것 같은 필인데. 아니야, 그딴 건 지금 걱정하지 말고. 저기 트로피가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또 트로피를 또 여기다가 두고 가죠. 무서워요, 먹어질까봐. 트로피를 여기다가 두고 가죠. 레벨 오가 아니야, 난. 아, 네. 그래서 여기 있다가 이 편 때는 삼, 사 편 깨도록 할게합니다. 네, 이만 빠이빠이.